IBK 기업은행은 정관장 레드스파크에게 삼 연승으로 완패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갑자기 돈이 당신의 삶에 들어오고 당신이 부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계속해서 정부를 완성하세요. IBK 기업은행은 삼십일 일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골프리그 도드람 삼 차전 홈경기에서 정관장 레드스파크의 삼 영, 이십오 십팔, 이십오 십사, 이십오 이십일로 패했다. 정관장 레드스파크와 삼 득점, 십일 득점으로 시즌 전반을 잘 마무리했다. 승 육 패, 승점 삼십일. 삼 라운드를 모두 승리하며 포인트를 모아 삼 위로 올라섰다. 상반기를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후반전에 더 높은 수준을 위한 완벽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IBK 기업은행의 패배로 다른 팀들이 입지도 위협받았다. IBK 기업은행은 이번 패배에 대한 아쉬움을 삼켜야 했다. 팀의 공격을 이끈 빅토리아 단차 K, 빅토리아 댄책는 상대의 봉쇄를 뚫지 못했다. 외타자는 정관장 레드스파크를 제압할 만큼 공격력이 부족하다. 정관장 레드스파크는 포인트가 뒤처지자 당황한 표정을 짓고 공격이 전개되지 않았다. 연습 도중 세터의 패스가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수비도 그다지 좋지 않고 블로킹도 그렇게 빡빡하지 않습니다. 정관장 레드스파크 공격수 메가와티, 메가와티와 반자 부킬리치, 바녀 부킬릭는 자유분방한 공격을 선보이며 계속해서 득점을 기록했다. IBK 기업은행 트레이너는 메가와티와 바냐가 이렇게 공격에 강할 줄은 몰랐다. 김호철은 이길 자격이 있다고 말했다. 연승 행진을 이어가려 했으나 공격력 차이로 패했다. 이날은 부키리치와 메가의 공격력이 상대를 압도했다. 그는 IBK 기업은행 블로커들을 제치고 공을 쳐 코트에 쉽게 올려놓았다. 협회장의 키가 IBK 기업은행의 키를 무력화시킨다. 표승주는 팀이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골을 넣었고 이는 정관장 레드스파크의 승리에도 기여했다. IBK 기업은행은 이번 공격의 해결에 실망했다. 정관장 레드스파크의 강력한 서브의 리셉션이 흔들렸고 원활한 세팅 플레이를 펼치지 못했다. 세라떼.